아, 네, 지금 도착해가지고 <clears throat> 자전거 딱 대는데요. 오늘 같이 오늘 지금 10시 50분입니다. 예, 10시 50분입니다. 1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내하고 딱 같은 시간에 도착을 했네요. 일단 여기는 그 태화다리 건너 기와집 있는 데입니다. 아, 오늘
힘들어.
<clears throat> 락이하고 둘이 오늘은 그 언양합니다. 예.
다리야.
한자 여기 담배 한 대 피우고 딱 10분 뒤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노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이 벌써 4일이네요. 14일 맞나? 14일이네요. 와, 따라 벌써 이달도 절반 따가졌네요. 따가졌고, 여 친구 락이하고 오늘도 저 석남사 왔습니다. 오늘 코스는 앉아가 찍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 코스는
오늘 수월 없는데 왜?
울산서 그 기와집에서 만나가, 태화강 기와집에서 만나가지고, 그 선바이 경유해가지고 언양 시내 가가지고 오늘 친구가 그 소고기 먹고 싶다 해가지고 아주 그 맛있는 그 아주 정말 맛있었습니다.
소고기 무슨 씨발.
<laughs> 아주 맛있는 소 전골 그 오늘 그 언양 시내 들어가가지고 먹고 왔습니다. 먹고 이제 바로 석남사 올라왔습니다. 이게 이 자전거를 타니까 자꾸 좋아지는 게 이게 이제 사실 석남사 올라오는 쭉 오르막입니다. 저 밑에서 처음에는 많이 부담스럽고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내려갖고 밀고 올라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기아 틀면서 올라왔는데 오늘도 그 결국 기아는 다 틀렸습니다. 앞에는 안 틀었는데 뒤에 거는 결국은 다 틀어갖고 1단계 올라왔는데 여하튼 그래도 막 편안하게 이제 휘바람도 좀 불면서 올라와집니다.
속도를 내, 속도를.
2단은 안 됩니다. <laughs> 아니, 거짓말 아닙니다. 내가 냉정하게 이야기하는데 이 2단은 안 됩니다. 2단은 안 되는데 1단으로는 편안하게 올라와집니다. 그 허벅지 근육이 굉장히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예. 자꾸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맛동산, 저거 뭡니까? 오징어 땅콩하고 사과 갖고 와가지고 지금 친구 락이하고 디저트 먹고 있습니다. 예. 먹고 있고, 일단 여기서 좀 이따가 이제 좀 쉬다가 내려갈 생각입니다. 예, 오늘 뭐 날씨가 바람은 찹고 햇살은 뜨겁고 그런데 오늘도 바람이 제법 많이 붑니다.
날씨는 좋긴 하다.
이 맞바람이 좀 제법 있었습니다. 있는데 이제 그래도 편하게 왔습니다. 왔고 일단 여기서 좀 쉬고 간식 좀 먹고, 아, 소화도 안 되는데요. 우리 친구는 이 당이 자꾸 떨어진다 해가지고 자꾸 초콜릿하고 이런 거 군임식을 먹어야지. 그냥 담배를 피우면 될 건데 <laughs> 담배를 내가 다시 피우라고 하는데 말을 안 듣습니다. 예. 아, <laughs> 좀 죄송합니다. 여하튼 여기까지 영상 찍고 좀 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저기 여기 그 친구 락이하고 오늘 그 석남사 관리소 예, 물어보고 자전거 밀고 들어가도 되냐고 하니까 타지만 말고 밀고 들어갔다 오는 건 된다고 해가지고 오늘 그 석남사 안에 들어왔습니다.
셀카봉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와, 여기 경치가 아, 개쩐다고 하면 되지.
예술.
<laughs> 좀 좋습니다.
와, 지금 예술이 뭐야, 이게.
물 흐르고, 야, 좋습니다. 멋집니다. 저 위에 석남사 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기념 촬영을 했는데 여기가 청운교입니다. 저 밑에 매표소에서 쭉 올라오면 석남사 지금 그리고 여러분 무료입니다. 지금 여기 청운교라는 다리, 아, 너무 이쁩니다. 이쁘고 저기 절이 보입니다. 보이고, 아, 지금 저 친구도 <laughs> 셀카봉 저놈이 저런 걸 가지고 다녔다니. 야, 저거 씨. 아, 여기 그게 있네요. 청운교인데 여기 불기 2552년 5월 1대 있네. 며칠은 없네. 서기 2008년 5월에 만들었나 봅니다. 야, 정말 멋집니다. 아, 나무아미타불 여기 있고, 지금 우리가 여기 청운교 앞에 있는데, 아, 요 바로 위에 지금 석남사가 있네요. 저 바로 위에 저겁니다. 저거고, 이 안내판입니다. 아, 여기, 아, 올라오는데 나무도 너무 좋고 참 멋집니다. 오늘 그 친구가 어제 아래 뭐고 언양까지 걸어서 워킹 해가지고 지금 저 친구 락이가 몸이 좀 안 좋습니다. 저기 그날 울산 그 시내에서 저 언양 시내까지 워킹 혼자 해가지고 걷기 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오늘 내가 살 곳이 갖고 저리 한번 들어가보자 해가지고 왔습니다. 예.
아, 이거 좋긴 하다.
예, 정말 여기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예, 절에 오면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지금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리고 <laughs> 있습니다. 정숙해야 됩니다. 스님들 여기 공부하는 곳인데 이래 하면 안 됩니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아, 이쁩니다. 제가 옛날에 이 산악부에 있을 때 참 가지산하고 참 마르고 닳도록 다녔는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저 스님 차인가 봅니다. 차도 한 대 내려옵니다. 여기 일반 사람은 차를 가지고 못 들어옵니다. 못 들어오고 스님들은 여기 불공한다고 하고 계십니다. 예, 스님 차입니다. 예, 당기는 차들은. 예, 아, 좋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이 지구가 멸망을 하면 안 되는데 요즘 자꾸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구도 이렇게 많이 힘들다는 생각을 합니다. 참 아름다운 자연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언양 시내입니다. 오늘 너무 일찍 석남사에서 철수를 해가지고 일부러 그 여기 언양 그 여기 또랑 그 앞에 개울가에 그 좀 앉아가지고 친구하고 이야기 좀 하고 쉬다가 왔습니다. 왔고 지금 시계가 5시 15분 전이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많이 남습니다. 우리 가는 피자집인데 지금 친구가 피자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예, 주문하고 있고 저기 이제 커피 한 잔 사가지고 피자 먹고 철수를 할까 합니다. 오늘 그 석남사 오늘 코스가 그 울산서 오늘 저기 작천정 쪽으로 안 가고 그 석남사를 바로 갔기 때문에 오늘 코스가 좀 짧습니다. 오늘은. 그래가 언양 시내에서 바로 석남사로 들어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 돌아오는 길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래 코스도 짧고 오늘 뭐 편하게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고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없고 하여튼 오늘 재밌게 탔습니다. 석남사 거기 그 매표 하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그 지금 이제 무료라서 매표도 안 하고 그 자전거 밀고 들어가도 되냐고 하니까 타지는 말고 갔다 오라 해가지고 오늘 저 절간까지 갔다 왔습니다. 여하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울산으로 피자 먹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재밌게 자전거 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노조입니다. 아, 여기 이제 선바입니다. 지금 그 언양서 피자 먹고 이쪽에 오는 동안은 거의 8단, 9단, 10단으로 굉장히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잠바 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담배 한 대 방 피우고 옷 늘어놓고 오줌 한번 싸고 이제 하루를 마칩니다. 오늘 요 친구 락이도 수고했습니다. 오늘 재밌게 타고 오늘 석남사 구경도 하고 안에 오늘 들어가가지고 예, 오늘 재미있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자전거 이게 참 매력적인 스포츠 같습니다. 제가 아마 고수는 아니지만 타면 탈수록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탈수록 이제 기아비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재미도 있습니다. 처음에 막 5단으로 막 절었는데 이제 6단, 7단, 8단 주행 이제 기아 단수가 평주행 단수가 자꾸 올라갑니다. 여하튼 여기서 저도 이제 컴프레셔로 자전거 조금 털고 집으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땀이 마를라 하니까 춥네요. 옷 입고 이제 청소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는 좀 넣지.
배는 오늘 피자 먹은 거 이거 오늘 이거 이거 그러니까 피자 먹은 거 피자 안에 들어 있는데 이거 휘발유보다 오토바이 타는 거보다 휘발유보다 돈 더 드는 것 같습니다.
니 원래 그렇거든.
이거 <laughs> 음식이 더 들어갑니다. 이거 휘발유보다 이거 약간 이 기름 안 내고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 약간 하자가 있습니다 지금.
니 원래 좀 그렇다. 배가 좀.
아, 배는 원래 남자는 이 정도 나와줘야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하튼 오늘 하루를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